에스더서는 포로로 잡혀갔다가 그 땅에 머무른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호하셨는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둔 우리가 이 땅에 속하여 살아가는 것과 참 비슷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바벨론이 바사, 페르시아의 멸망을 당한 이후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땅에 남겨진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법과는 관계없는 페르시아의 법을 따라야 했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유대 민족의 문화와는 다른 페르시아의 문화를 따라서 삶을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땅 가운데서 민족의 정체성을 지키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정체성을 분명히 하며 살아갔습니다. 따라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둔 우리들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과 관계없는 이 땅의 법칙대로 삶을 살아야 하는 현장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지키고 보호하시는가, 이 땅 가운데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 이러한 점에서 에스더서는 우리에게 매우 유익한 책입니다. 에스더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왕후 에스더가 참 중요합니다. 죽으면 죽으리다 라는 고백으로 참 유명합니다. 그렇지만 에스더 못지않게 하만과 모르드개의 이 관계, 이 긴장 관계를 우리가 잘 이해하는 것 또한 에스더를 이해하는데 참 중요한 일입니다. 특별히 3장부터 7장까지 그 하만과 에스더의 그 긴장 관계가 잘 드러나 있고, 오늘 본문은 그 긴장이 시작되는 3장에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럼 하만은 누구일까요? 하만은 왕의 신하였습니다. 왕의 신하였지만 그 지위가 상당히 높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3장 1절 말씀에 보면 모든 대신 위에 있는 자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왕에게 나아갈 수 있는 자였고, 왕과 산책을 거닐기도 하고 왕과 잔치에 참여하기도 하는 등 이렇게 왕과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었던 그러한 높은 지위에 있었던 신하였습니다. 또 하만을 설명하는 말 중에 아각 사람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아각은 사무엘상 15장에서 이제 사울이 진멸하지 않고 남겨두었던 아말렉 왕을 떠오르게 합니다. 그는 함므다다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함므다다라는 말, 이 이름을 짓는 방식이 유대적이지 않고요, 페르시아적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이 아각 사람 하만이라는 사람의 그들의 조상을 거슬러 올라가면 히브리 계통의 사람이지만 유대 민족에는 들어오지 못했던 좀 변방에 있었던 사람. 그러나 그가 어떤 일인지 바사 페르시아 왕국에서 큰 권력을 얻게 된 사람. 또 이후에 보겠지만 많은 재산이 있었던 그런 사람, 상당히 권력가였고 상당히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시대로 따지자면 미국 이민 초창기에 미국으로 이민 가서 참 그 밑바닥 인생부터 해서 거하게 크게 성공한 사람, 그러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만은 어떤 일을 하게 됩니까? 3장 1절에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의 지위를 높여서 모든 대신 위에 있게 하자 하만은 모든 사람들에게 인사를 받습니다. 절을 받습니다. 아마 경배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신에게 인사하지 않는, 절하지 않는 한 사람이 눈에 띄게 됩니다. 그가 바로 모르드개였습니다. 모르드개는 자신이 지나가도 인사하지 않았고 주변에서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를 향하여서 하만에게 절을 하라 말을 해도 그는 말을 듣지 않고 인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3장 6절 말씀에 보면 하만이 모르드개를 향해서 그를 없애버리려고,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모르드개가 속한 민족, 유다 민족 전체를 멸절하려는, 진멸하려는 그러한 마음을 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 첫 절인 7절 말씀에서 하만은 어떤 날 그 일을 행할지, 유다 민족을 진멸하는 일을 어떤 날 행할지 날짜까지 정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만은 페르시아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을 죽이기 위해서 왕에게 그 내용을 고하고 자신의 계략을 설명을 합니다. 무엇라 하는지 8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유다 민족에게는 그들만의 법이 있어서 그들만의 법은 페르시아의 법과 달라서 그들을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합니다. 이렇게 왕에게 유다 민족을 진멸해야 되는 그 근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하만이 왕에게 유다 민족을 향하여서 어떻게 행할지를 말을 하는데, 율법이 유대인들만의 그 법이 다르기 때문에 왕에게 유익하지 못하다. 그러면 율법을 지키기 못하게 한다든지 율법보다 더 강한 왕의 법을 제정을 한다든지 이러한 방법을 쓰는 것이 마땅해 보입니다. 다니엘 시대에 그랬었죠. 다니엘 시대에 왕에게 절을 하지 않고 유다의 민족의 법대로 율법대로 하나님을 섬기니 그것보다 더 상위의 법을 만들어서 다니엘을 통하여서 또 유대 민족들을 통하여서 왕을 섬기도록 했던 것처럼 그러한 계략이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그렇지만 하만은 어떠한 계략을 펼치는지 9절 보시기 바랍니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법이 달라서 왕에게 무익한데 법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강한 법을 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진멸해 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은 그 다음 구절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내가 은 1만 달란트를 내겠습니다. 그것을 왕에게 드릴 테니, 헌납할 테니 왕이 그 일들을 진행해 주시옵소서. 하만이 이렇게 청하고 있습니다. 유다 민족의 법이 페르시아의 법과 달라서 왕에게 무익한데 그들을 진멸해 달라고 요청을 하고, 또 그들을 진멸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자금을 내가 내겠습니다. 은 1만 달란트. 지금의 가치로 따지면 몇십억, 몇천억에 해당하는 돈입니다. 참 어마어마한 돈을 내면서까지 이 일들을 해야 했을까? 모르드개 한 사람이 자신에게 절하지 않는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유다 민족을 핍박할 이유가 있을까? 설교를 준비하면서 본문을 여러 차례 읽는데 이 구절에서 마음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자신에게 인사하지 않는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할 이유가 있었을까? 그렇지만 왕은 이것을 듣고 그대로 인정을 하면서 왕의 인장을 내어주고 하만의 뜻에 옳은 대로 행하라, 내 뜻에 좋을 대로 행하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속해 있는 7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또 1절부터 15절까지 모든 3장의 말씀을 읽는데 참 구조적으로 참 재미있고, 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대단하구나라는 느낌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 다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한 부분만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8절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8절에 보면 하만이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법률을 지키는 것을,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니까 그들을 용납하는 것이 무익하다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아하수에로 왕은 하만에게 모든 일을 전권을 주면서 내 뜻에 좋은 대로 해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15절에서 어떻게 되는지 그 결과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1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지금 왕에게 무익하다 말한 것은 유다 민족의 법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만이 자신의 계략대로 유다 민족을 멸절하려는, 진멸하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 계획이 실행되자 수산성이 어지러워졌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에게 무익한 것은 유다 민족의 법입니까? 아니면 하만의 계략입니까? 하만의 계략 때문에 수산성이 어지러워졌습니다. 하만은 왕이 무익하다고 하면서 그 무익한 것을 바꾸어 주려고 자신의 계략을 펼쳤지만 하나님의 시각에서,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하만의 계략이 오히려 왕을 무익하게 만드는, 왕에게 무익한 결과를 주는 그 결과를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현실이 이와 같습니다. 모르드개와 유다 민족이 처한 이 현실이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과 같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 자로서 삶을 살아가는데 세상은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우리를 향하여서 우리의 정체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를 향하여서 많은 공격들을 퍼붓고 있습니다. 물론 하만과 같이 직접적으로 우리들을 진멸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인을 이 땅 가운데서 없애버리기 위해서 일어나는 일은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회 가운데서는 많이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선교의 현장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는 이유만으로 그들의 목숨을 빼앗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한 직접적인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평안한 것은 아닙니다. 많은 문화를 통해서, 많은 미디어를 통해서 우리의 정체성을 무너뜨리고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분명히 하는데 방해되는 일들이 이 세상 가운데 너무나도 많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처한 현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실 가운데서도 크고 작게 이러한 위협들을 우리는 당하고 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주님을 믿는다는 이유를 가지고 핍박을 당하는 경험을 작게 크게 여러 가지 경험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또 결혼 생활을 한 후에 믿음의 가정이 아닌 환경에서 내가 믿음을 지켜나가기가 참 어려웠던 경험들이 우리 가운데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를 교회를 다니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을 갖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 만큼 우리의 정체성을 무너뜨리려는 시도가 우리의 삶 가운데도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할 때 오늘의 말씀을 읽으며 이 모르드개가 가졌던 이 태도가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에스더 3장에서 모르드개가 어떤 직접적인 행동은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의 정체성은 분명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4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하만에게 절을 하라 말을 하지만 그가 듣지 않습니다. 그러자 하만에게 알려서 이 모르드개를 어떻게 좀 해결을 하라고, 이가 어떻게 될 것인가 기대하는 마음으로 모르드개를 관심을 갖습니다. 그럴 때 모르드개가 하는 일은 무엇이냐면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비록 페르시아지만, 비록 왕의 법을 지키지 않는 상황이지만, 비록 모든 자들이 하만을 향해서 절할 때 나는 절하고 있지 않지만 그 이유를 나는 유다인입니다. 자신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자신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민족의 사람임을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페르시아 땅 가운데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며 살아가는 이 자세, 이 자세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우리의 정체성을 무너뜨리려 합니다. 그렇지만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들입니다. 당당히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며 세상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오늘을 살아가는 인생이 되시길 축복합니다.